와휴 뱅알바의 얼굴이라도 비추고 간다더니 정말 얼굴만 비추고 가네.
아! 마리가 눌렀어, 스페이스바. 마리아 그 자꾸 눌러, 엉덩이로.
이제 들은 척도 안 하네.
지금 나 지금 엄청 바쁘거든? 마리아 엉덩이로 다시 좀 눌러줄래? 어, 잘했어요. 잘했어요. 마리 잘했어요. 음, 오늘도 방송 봐줘서 너무 고마워. 그리고 오늘 오신 분들 많은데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주 찾아주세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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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잼, 쌈노잼. 진짜 말씀만 하세요. 진짜 말씀만 하세요. 말씀만. 뭐 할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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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할까요? 진짜 뭐 어떻게 할까요? 진짜로. 저 앞구르기도 잘하고요. 저 진짜 뒷구르기도 잘하고요. 진짜 진짜 말씀만 하세요. 진짜로. 진짜 저 나갔다 올까요? 저 뒷구르기로 나갔다 올까요? 저 뒤, 뒷구르기로 나갔다 올까요? 진짜 개 잘해요. 진짜로. 다 잘해요. 진짜로.
부르고 난리가 났어. 얘 왜 이러니?
진짜로 저, 저 완전 잘하고 저 말씀만 하세요.
왜 이러니?
진짜 말씀만 하세요.
야, 강아지 막 그래.
진짜 말씀만 하세요. 표지에 진짜 엄청 하얗고 이렇게 취기 메이크업 해가지고 이렇게 뭔지 알지? 아, 네코판다님 감사합니다. 약간 뭔지 알지?
좋아해 주셨고, 아, 여친 때문에 아 헤어지고 복귀, 아 여친 때문에 아 헤어지고 복귀했어요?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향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. 너무 다행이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아우, 너무 안 됐다. 어떻게 괜찮으세요? 좀 몇 달, 몇 달 사귀셨네, 몇 달. 영원한 건 원래 없잖아요. 힘내세요, 힘내세요. 힘내세요, 님, 님, 님. 원래, 원래 그 뭐 결혼하려고 했던 거 아니잖아요. 에? 원래 결혼하려고 했던 거 아니잖아. 아, 여자친구 생겨가지고. 나는 손절한 줄 알았어. 나는 손절한 줄 알았어. 잠시만. 난 아직 열애중. 이제 씹을 거리 없지. 단물 빠진 껌을 억지로 질겅 씹어봐라. 각중에 네 척추가리 가슴 내 덧붙여 빨리 고개 끄덕 바 Bounce. I'm sick of them pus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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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s.